안녕하세요. 코드드래곤입니다. 오늘은 네이버페이에 포인트를 충전 시 사용할 수 있는 계좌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어플을 실행을 한 후 네이버페이로 이동한 다음 충전 메뉴를 통해 계좌를 등록을 하고 등록된 계좌를 확인하는 단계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계 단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어플을 실행합니다. 우측 상단에 네이버 페이 아이콘을 클릭해서 네이버 페이로 이동하겠습니다. 네이버 페이 페이지에서 좌측에 보게 되면 현재 보유하고 있는 네이버 페이 포인트가 보여지고 오른쪽에 있는 충전 버튼을 클릭해서 네이버 페이를 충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충전 수단으로 네이버 통장이 기본적으로 등록이 되어져 있는 상태에서 계좌를 하나 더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좌 등록 버튼 클릭합니다. 확인 버튼을 클릭하겠습니다. 계좌 등록 전에 본인 확인하는 단계가 이루어집니다. 본인의 정보 확인한 다음 첫 번째 항목에 있는 필수 항목 체크한 다음 동의하기 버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추가하고자 하는 은행 계좌 또는 증권사 계좌를 선택합니다. 저는 카카오뱅크를 예로 들어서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카카오뱅크 선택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의 계좌번호를 입력합니다. 입력한 다음 다음 버튼 눌러주겠습니다.
ARS 인증 단계가 이루어집니다. 이름, 내외국인 선택, 통신사 선택한 다음 휴대번호 입력한 다음 하단에 있는 ARS 인증 전화받기 버튼 클릭해서 ARS 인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면 전화가 옵니다. 전화가 오면 전화를 받습니다. 전화에서 나오는 음성에 따라서 진행하면 됩니다. 음성에 따라 인증이 완료가 되어지면 다시 네이버 페이 화면으로 왔고요. 다음 단계로 이동 버튼 클릭해서 계속 계좌 등록 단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좌 인증 코드를 입력하는 단계입니다. 계좌 인증 코드는 좀 전에 입력한 계좌로 1원이 입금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1원의 입금에 대한 거래 내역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에 1원이 입금되어졌고 N 한 다음에 4자리 숫자가 인증번호입니다. 4자리 인증번호를 확인했습니다. 다시 네이버 페이로 와서 1원의 입금의 거래 내역에서 확인한 인증번호 4자리를 입력합니다. 그런 다음 계좌 인증 완료 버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통합계좌는 사용하지 않을 거라서 우측에 X자 버튼을 클릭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14일간 보지 않기라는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X 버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페이의 계좌 등록이 완료되었습니다. 계좌 등록이 완료되면 알림 메시지로 카카오페이에 계좌가 추가가 되어졌음을 알려줍니다. 다시 돌아와서 확인 버튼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페이에 설정된 비밀번호를 요구합니다. 비밀번호 입력을 하게 되면 각 네이버 페이로 이동이 되게 됩니다. 이동을 하면 추가한 계좌 항목이 보여지고 해당 계좌를 통해서 포인트를 충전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네이버 페이에 내가 원하는 은행 계좌를 추가로 등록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